포토샵 해주세요. 레전드 모음 일 탄. 경마공원 가서 찍었는데 느낌 좀 살려주세요.
아, 예, 예, 금방 해드릴게요. 잠시만요. 됐죠? 예, 예.
어우야.
다음.
아, 미친 거 아니냐고. 배경을 뉴욕으로 바꿔주세요. 안 해주면 나쁜 사람. <laughs>
아, 예, 됐습니다. 다음.
킥보드가 너무 찌질한데 오토바이 탄 것처럼 바꿔주세요.
어디 보자. 잠깐만요. 아, 됐다. 다음.
아, 할배가 노망 났나 뭐고 이게. 제 옆에 제이와이제이 좀 합성해주세요.
제이와이제이. 아, 그 제이와이제이. 아, 잠시만요. 자, 됐습니다.
아니, 자의정 말고 제이와이제이야.
아, 몰라. 다음.
친구 팔이 거슬리네요. 치워주세요.
아, 예, 친구 팔을 이렇게 치워드리면 되죠?
아니, 뭔 게이를 만들어놨어. 아, 표정은 왜 저래 또. 아씨. 배경이 너무 평화로워요. 해변가에서 미인들에게 둘러싸인 행복한 저로 만들어주세요.
해변가에서 여성분들에게 둘러싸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. 잠시만요. 예, 됐습니다.
아니, 해녀 말고 미인들이요. 아, 아 먹방 사진인데 뭔가 부족합니다. 하정우 먹방을 뛰어넘을 먹방 사진으로 좀 만들어주세요.
자, 바로 해결되었습니다. 다음 손님 모실게요.
어렸을 때부터 긴 생머리에 갈색 머리만 하고 살아서 뭔가 스타일에 변화 주고 싶은데 고작 해봐야 저렇게 고데기를 하는 정도? 아, 뭔가 머리가 지루해 보이는데 좀 어떻게 해주세요.
자, 머리가 더 이상 지루해 보이지 않게 만들었습니다. 다음.
아, 얼굴이 문제였구나. 가평역 한가운데서 찍고 싶었는데 저희가 너무 오른쪽으로 쏠렸어요. 가운데로 좀 옮겨주세요.
네, 소원대로 가운데로 옮겨드렸어요.
아니, 가운데가 아니라 가운데. 아, 씨. 앞에 있는 세 사람 빼고 뒤에 있는 사람 정리해주세요.
예, 폴더별로 정리해드렸습니다. 다음.
어, 뒤에 손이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, 좀 없애주십시오.
아, 손을 없애드리면 되죠? 잠시만요. 예, 손 없애드렸습니다.
아니, 그걸 발로 바꾸면 어떡해요. 아.